자, 시작 눌렀고요. <clears throat> 저 초 딱 떨어지면 바로 시작이에요.
음.
십 분 동안 합니다. 십 분 동안.
네, 십 분 동안 진행을 하는 걸로 할게요. 성격 유형별 검, 검사는 저는 그 재기발랄한 활동가입니다. 안 당하죠?
다들 지금.
그, 그 삼 대 악마 대장 방송은 언제 하냐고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조금 시간 될 때, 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음, 그, 그, 큰형, 막내 동생, <laughs> 그리고 둘째 형.
왜 삼 대야, 근데?
어. 사장님은 컨텐츠에서 태일님 뭐라고 컨텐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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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저거 왜요? 왜? 아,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네.
아, 아, 아. 아니, 이렇게 게임하면서 말았고 게임하면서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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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그러면은, 아, 네. 빨개져야지 재밌다.
아까 요 시계 그, 그 이름, 어, 요 가게 이름이, 네, 요거예요. 요거, 요거. 몰라요. 네, 나중에 그 오락 그 모임 할 계획도 있습니다. 음.
시참은 저거야. 한글이야. <laughs> 정신, 정신 차려.
아, <laughs> 어, 어, 어.
시참은 한글이야. 시청자 참여잖아.
그 있잖아요. 음성 채팅 프로그램으로, 프로그램, 프로그램, 프로그램.
오락을 그냥, 오락을 그러니까 같이?
아,
아, 얘 또, 또 했네. <laughs>
야, 진짜. 아, 잠깐. 아, 좀 둘레둘레 해줘, 둘레둘레.
아, 아, 뭐, 뭐 하나 했네.
<laughs>
여기가 더, 여기가 더 근데. 그, 악마. 나는 그런 생각을 한 거지.
그, 있죠. 그쵸, 그쵸, 그쵸. 그룹 모임으로, 그룹, 그룹, 그룹 모임으로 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 인원이 제한돼 있잖아.
예. 종종 그, 제가 하는 싸움터 구역 있죠. 민댕방댕님이 좋아하는 그, 전자파 줄어드는 그, 싸움판. 예, 총 들고 그 하는 그거를 한다고 하면은, 아마 시청자 참여 오락으로 한다고 하면, 그, 아, 내가? 내가 또?
제가 했어요, 제가? 제가? 그러니까 제가 한 번 더 확인하는 거예요. 제가? 제가 언제 근데 그랬죠?
아이, 뭐, 어. 아, 맞네.
아, 아, 맞네.
아, 맞네. 했네, 했네.
아, 맞네. 그거를 또 콕 집어가지고 이 양반들이 한참 전에 있는 건데 그걸 또 집어가지고, 아, 고맙습니다, 그냥.
어, 맞네, 맞네. 아, 맞네, 맞네. 아, 맞네, 맞네.
<laughs> 가운데.
가운데로?
아,
그래, 옆이 더 아파. 가운데 손가락 끝에 봐봐요. 와.
저도 뭐 해줄까요? 아, 요거, 요거 답변, 답변 좀 해주세요. 아.
운동화 한두 개 있고,
어느 가게 거 사냐고요. <laughs>
시장 거 그냥, 시장 거 대충.
이건 거짓말이잖아요.
어, 신고 다니는 거 지금.
아, 신고 다니는 거.
어, 신고 다니는 거.
음, 음.
응.
비아님 자동차, 비아님, 비아님, 비아님 자동차 파는 회사 이름은? 왜? 뭐야? 이름 야, 이씨. 하나 했다? 야, 하나 했어. 어. 어, 그래. 비아는 태국어 아니에요, 근데?
비아 아까 저기 그건 태국어 아니라는 거 어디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태국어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죠. 제가 비아를 구글 번역기를 쳐가지고 발음을 누르기 전에 얘가 정확하게 발음을 하면 인정. 근데 부정확하다. 그럼 두 대? 아니면 그냥 지금 한 대.
지금 안 돼. 잠깐! 도전!
도전?
도전!
도전?
도전!
아, 지금 계절님이 얘기를 해버리셨네. 태국식 영어예요, 그게. 예. 두 대?
아, 아, 그거 안 했잖아요. 안 했으면 뭐야지.
한 대만 때릴게. 아, 얘 지금 죽을라 그래. 지금 눈 살짝 풀렸어. 아,
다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세요.
아니, <laughs> 자기가 유독 말을 많이 해. 나보다도. 가만히 있어도 될 거를. 뭔가, 뭔가 더 재밌게 해보려고.